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티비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국회 입법 청원 돌입했습니다. 네, 국민공천증제와 국회의원 국민탄핵제 혁명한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정인태 에, 신지식인티비에 가시면은요, 여기 어, 국민공천증제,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국민탄핵제에 대한 국회 입법 청원이라고 글을 올려놨습니다. 어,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어, 여기서 어, 국민공천증제, 국회의원 어, 국민소환제, 국민탄핵제에 관한 국민청원, 에, 관, 어, 관한 청원해서 어, 지금 올려놨기 때문에 지금 세 명이 에, 동의를 했습니다. 이게 어, 일단은 삼십 일 이내에, 삼십 일 이내에 백 명이, 네, 백 명이 동의하게 되면은 공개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삼십 일 이내에 십만 명이, 에, 동의하게 되면은, 어, 그러면 국회에서 입법 절차를 받게, 어, 밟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이 내용을 보시면은요, 정당 공천제의 폐해에 따른 국민공천증제 도입, 국회의원 특권 저항 해서 국민공천증제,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국민탄핵, 탄핵제, 국회 국민동의 청원해서 어, 일단은 국민들이, 국민들이 삼십만 추천서를 써주게 되면 대통령, 어, 우리가 국민, 어, 공천증을 받게 되고, 그 국민 공천증을 통하여 티비 연설과 티비 토론에 에, 초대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거 보전금도, 어, 보전해 줄 수 있게끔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이 추천한 후보와 정당이 추천한 후보가 양자 대결을 할 수 있게 에, 그렇게 가겠다라는 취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지방선거에서도 정당 추천제, 정당 공천제에 대해서 비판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방선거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당 공천제를 폐지하라는 그러한 내용을 넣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대통령도 국회에서 탄핵할 수가 있습니다. 서울시장도 탄핵할 수가 있어요. 또 지방의원들도 탄핵할 수가 있습니다. 교육감도 탄핵할 수가 있습니다. 판사, 검사도 탄핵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유일하게 국회의원만 탄핵이 안 됩니다. 국회의원만 소환이 안 돼요. 그래서 국회의원 국민이 소환해가지고 탄핵할 수 있는 이 제도를, 에, 분명하게 제도화하자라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네, 이 두 가지의 국민청원을, 어, 제가 넣었습니다. 국회에서 이 입법 절차를, 어, 보시면은 삼십 일 이내에 백 명이 찬성하게 되면은, 어, 칠 일 이내에 청원 요건을 검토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 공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청원 요건 충족 시 공개를 하게 되고, 이 공개가 됐다 그러면은 삼십 일 이내에 십만 명이 동의하게 되면 청원 접수가 돼서 소관위원회 및 관련위원회에 회부가 됩니다. 그래서 소관위원회에서 심사를 하여 채택이 되면은 본회의에 부의하기로 의결해서 정부 또는 국회에서 처리함이 타당하다고 인정되는 청원, 폐기다 그러면 본회의에서 부의하지 않기로 의결했다. 법안 반영, 청원 취지의 달성, 실현 불능, 타당성의 결여. 네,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어, 국회의원 소환제 그리고 국민공천증제에 대해서 만약에 폐기시켜버린다면 국민 저항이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본회의 심의 의결해서 정부 이송, 본회의 의결로 채택된 청원 중 정부에서 처리함이 타당하다고 인정되는 청원, 정부 이송해서 정부 처리 결과를 보고하게 돼 있습니다. 이 강제성이 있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지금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에 가시면은 여기에 어, 이렇게 어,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로 들어가서 어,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 청원서 공개 찬성, 찬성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찬성을 누르게 되면은 어, 본인 인증을 요구해요. 그래서 비회원 인증하기, 휴대폰이나 아이폰으로 인증할 수 있고, 회원 가입을 하게 되면은 회원으로 로그인해서 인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어, 연세 드신 분들은 잘 모르시면은 아드님이라든지 젊은 분들한테 물어보시면은 이거 도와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요 어, 비회원으로 인증한다든지 또는 회원으로 로그인하기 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찬성을 누르시면 됩니다. 네, 아, 어렵지가 않아요. 간단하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 물어봐 주십시오. 그러면은 어, 우리가 함께 공유하면서 어, 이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네이버 카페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국민공천혁명연대 네이버 카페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카페에 들어가셔서 어, 여기서도 이렇게 눌러 보시면은 여기도 올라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이렇게 눌러서 여기서 찬성을 누를 수가 있습니다. 네, 네이버에도 우리가 어, 네이버에 국민공천혁명연대 네이버 카페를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어, 어, 지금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 커뮤니티에 여기에도 올려놨습니다. 네, 일단 중요한 것은 삼십 일 이내에 백 명이 에, 동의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심사를 해가지고 공개 여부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 에, 만약에 공개를 안 한다 그러면 국민의 저항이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어, 또, 어, 공개하고 나서 십만 명이 동의를 하게 되면은 그때는 이제, 어, 국회에서 입법 절차를 밟게 되는 것입니다. 십만 명이라는 엄청난 숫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어, 청와대 국민청원은 이십 명, 이십만 명을 달성했어요. 이십만 명을 달성해서, 어, 지금 이십만, 어, 거의 천 명이 지금 동의를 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제가 봤을 때는, 어, 우리가, 음, 가능하겠다. 십만 명, 반이니까 오십 퍼센트니까 네, 어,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셔가지고, 어, 이번에 국민공천증 제도가 시행이 돼서 이 대선에서 반드시 정당 공천자와 국민 공천자의 양자 대결이 있게끔 만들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당에 가서 공천 달라고 구걸하고 공천 헌금 내고 특별당비 내고 그리고 공천 비리 이거 완벽하게 근절하겠다라는 그러한 의지로 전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국민공천혁명운동에 가족들, 이웃들, 회사원, 같은 동료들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게끔 공유해 주십시오. 우리 후손과 대한민국을 위한 길입니다. 감사합니다.